국제정세가 격랑에 휩싸인 가운데 러시아는 평화 협상에 대한 최후 통첩에 가까운 조건을 제시했으며 미국은 유럽 주둔 병력 철수를 검토하고 있어 국제사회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미국의 해외 원조 중단 사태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둘러싼 논란, 그리고 미군의 신형 무기 개발 소식까지 얽혀 복잡한 국제 질서가 예고됩니다. 러시아 평화협상 전쟁 격화 초래할 수도 경고. 러시아는 모든 적대국들에게 평화협상을 위한 최후 통첩을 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단순한 평화협상이 항상 적대 행위의 종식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강조하며 협상 실패 시 새로운 무기와 병력이 투입되는 더욱 끔찍한 전쟁 단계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서방은 우크라이나와 미국이 제안한 30일간의 무조건적 휴전을 러시아에 수용할 것을 촉구했으나 러시아 측은 키이우 우크라이나 수도가 이 휴전을 재무장 및 병력 재편을 위해 악용할 것이라고 반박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장기적인 해결책을 위해서는 우크라이나가 동원령을 중단하고 해외 무기 수령을 중단하며 러시아 영토에서 병력을 철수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 유럽 주둔군 철수 검토, 유럽 안보 공백 우려. 한편 미국이 유럽에서 수만 명의 미군 철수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은 유럽 동맹국들 사이에서 큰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매튜 휘테커 NATO 주재 미국 대사는 해당 제안이 올해 말 논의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은 NATO 회원국들이 GDP 대비 최소 2%의 국방비 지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는 것을 여러 차례 비판하며 이러한 불균형이 미국의 불공정한 부담을 지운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휘테커 대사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유럽 주둔군 철수 검토 보도에 대해 아무것도 결정된 바 없다면서도 동맹국들이 이 문제에 대한 논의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특히 3월 텔레그래프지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독일 주둔 미군 약 3만 5천 명의 철수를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국방비 지출 목표를 달성한 NATO 국가들과 더 가깝게 병력을 재배치하려는 행정부 계획의 일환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럽 국가들은 미군 철수가 역내 안보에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고 NATO를 약화시킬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군사적 주둔은 러시아에 대한 중요한 억지력 역할을 하며 철수 시 안보 공백을 초래하여 러시아의 공격적 행동에 유럽이 더 취약해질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해외 원조 중단 인도주의적 재앙 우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 행정부가 90일간 모든 해외 원조 프로그램의 중단을 선언한 가운데 거의 5억 달러에 달하는 식량 원조가 손상될 위험에 처했다고 미국 국제개발처 USAID의 감찰관 보고서가 지적했습니다. 이러한 결정은 350만 명의 아사자를 발생시킬 수 있는 끔찍한 인도주의적 재앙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4억 8,900만 달러 상당의 식량이 현재 항구 환승 지점 창고에 보관되어 있으며 장기 보관 요구 사항을 충족하지 못해 손상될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USAID의 인도주의 지원국 BHA이 관리하는 창고에는 미국 농부와 생산자로부터 받은 6만 6만 6천 톤의 식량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중 지부티, 남아프리카, 두바이, 휴스턴에 위치한 창고에는 고열량 비스킷, 식용유 영양 강화 곡물 등 총 9,100만 달러 이상의 식량이 보관되어 있으며 이는 세계 식량계획 WFP에 따르면 100만 명 이상을 3개월 동안 또는 가자 지구 전체 인구를 한 달 반 동안 먹일 수 있는 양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 재임 기간 동안 USAID 해체 및 인도주의 원조 지출 삭감은 분쟁과 기후 변화로 인해 전 세계적으로 기아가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루어졌습니다. WHO에 따르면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약 3억 4,300만 명이 심각한 식량 불안정에 직면해 있으며 그중 190만 명은 아사 직전에 심각한 식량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원조 프로그램이 중단되지 않고 7월 이전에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 트럼프 암살 위협 논란. 지난 5월 15일 제임스 코미 전 FBI 국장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조개 껍데기로 만든 숫자 8647 사진을 올리고 해변을 걷다가 발견한 아름다운 조개 껍데기 조형물이라고 캡션을 달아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게시물은 곧 백악관 관료들과 공화당 정치인들의 주목을 받았고 이들은 이 숫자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47대 대통령에 대한 암호화된 위협으로 해석했습니다. 특히 86은 속어로 제거하다 또는 살해하다를 의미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코미 전 국장은 이후 해당 게시물을 삭제하고 이 메시지가 정치적인 의도를 가졌지만 자신이 이 숫자가 폭력적인 행동과 연관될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다고 해명하며 모든 형태의 폭력을 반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전 대통령은 5월 16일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코미 전 국장의 해명이 설득력이 없다며 그가 그 의미를 정확히 알고 있다. 어린아이도 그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안다. 그것은 암살을 의미하며 매우 크고 분명하게 말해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국가정보국 DNI 국장 춘시 그래버트는 코미 전 국장의 인스타그램 게시물이 법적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하며 미국 대통령에 대한 직접적인 위협, 즉 암살을 촉구하는 사람들은 법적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위험한 위협에 직면한 첫 사례가 아닙니다. 지난달에는 위스콘신주에서 17세 니키타 케찹이 3월에 체포되어 두 건의 1급 살인 혐의, 두 건의 시신 은닉 혐의, 1만 달러 이상의 재산 절도 혐의로 기소되었는데 FBI 연방수사 보고서에 따르면 이 모든 행위가 트럼프 전 대통령 암살 계획의 일환이었다고 밝혀졌습니다. 미군 인도 태평양에서 UAV 대응 신형 무기 시험. 미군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드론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신형 무기 시스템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육군 레이 맥컬럼 대변인은 열대 환경에서 다단계 효과를 사용하여 무인 항공기 UAV 무리를 무력화하는 능력을 입증했다고 밝혔습니다. 미군은 최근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진행된 대규모 훈련에서 고출력 마이크로파 HPM 무기와 레이저 무기를 포함한 지향성 에너지 무기를 사용하여 UAV를 파괴하는 시험을 진행했습니다. 필리핀에서 열린 발리카탄 바리카탄 합동 군사훈련에서도 미군은 모의 UAV 무리에 대응하기 위해 통합 방공 및 미사일 방어 전투 지휘 시스템 IFPC HPM-I를 배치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적의 UAV를 교란 마비시키거나 파괴할 수 있는 고출력 마이크로파 빔을 방출합니다. 이번 훈련에는 미 육군, 미 해병대, 필리핀군이 협력했으며 UAV 대응 HPM 무기 담당 부대는 인도 태평양 사령부 인도페이콤 산하의 전략급 부대인 제1 다연격 특수임무부대 First MDTF L7였습니다. 이 부대는 중국의 접근 거부, 지역 거부 A2AD 전략에 대응하기 위해 설립되었으며 이 전략은 항공모함과 항공기의 미군 접근을 막기 위한 다층 방어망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